오늘도 농장으로 출발해요. 싱그런 다육이들 만나러 가요. 짱짱한 목대 카리스마 뿜뿜 색감이 예술이야.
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키핑장에서 분갈이를 했습니다. 분갈이 하고 또 방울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분갈이는 전체적으로 방울토로 분갈이를 다 해 놓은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laughs> 많이 했어요. 다육더하기에서 가져온 아이들 급한 대로 먼저 해줄 아이들은 해주고, 또 목대가 안 좋은 아이들은 또 목대가 안 좋은 대로 처치를 했고요. 요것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요즘 파차이가 묵어지면 이렇게 되거든요. 파차이도 이 정도 아니었는데 그래도 많이 두수가 생기더라고요. 파차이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사각 풀분에 들어져 있었는데 분갈이 했어요. 파차이가 인기가 참 많죠. 두수가 이렇게 많지 않으면 얼굴이 크니까 조금 나은데 이렇게 산딸기처럼 이렇게 달궈져요. 아유, 정말 대단합니다. 이때문에도 군생으로 나올 때 몸값이 조금 있었는데 요즘은 뭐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 파차이도. 아, 예쁩니다. 떼글떼글하게 산딸기처럼 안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파차이를 우리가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 파차이를 많이 구입들 하셨습니다. 그래서 파차이는 이렇게 묵어지니까 이렇게 되네요. 이거 핑크플로라 철화가 풀린 아이거든요. 그래서 뭐 수형은 이렇게 모아져도 이렇게 되네요. 자를 수가 없어서 수형은 이렇게 가지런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핑크플로라도 분갈이를 해 주었고요. 여기에다가 요거 이제 살짝 2년 정도 되니까는 요것도 이제 키높이가 살짝 커갖고 늘어지더라고요. 둥근 화분에 있었는데 요것도 분갈이 여기에다가 해줬습니다. 이거는 러블리 로즈 묵어지면서 색감이 참 예쁘죠. 러블리 로즈 여기에다가 분갈이를 해 주었고요. 요 아이들은 아직 못했어요. 열심히 한다고 분갈이를 했는데도 아직 못했고 파차이 분갈이 했고요. 요건 앞번주에 실루엣은 분갈이를 했고요. 이든 스노우 철화도 여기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방울토는 언제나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라고 합니다. 여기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 적혀 있고요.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 가시면은 여기 실방을 합니다. 화요일에서 일요일 날까지 오후 8시 정도 실방을 하거든요. 실방에서 구입을 하시면 10% 할인을 받습니다. 이게 10kg가 25,000원, 20kg가 50,000원 합니다. 50,000원에서 또 택배비도 무료로 받을 수가 있고요.
10% 할인도 받으면 훨씬 가격은 착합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환경에 맞게끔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방울토, 저는 이제 여기 방울토 협찬을 받기 때문에 방울토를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저는 전체적으로 전부 다 방울토로 분갈이를 합니다. 요것도 쓰시는 분들은 실뿌리가 잘 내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뿌리 내리기 어려우신 분들은 요거 방울토를 써보셔도 괜찮고요. 자기 환경에 맞게끔 쓰시면 됩니다. 이것저것 뭐 배양토 많이 쓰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 쿠팡에서 요거 다육이 배양토 주문을 해서 사용도 했습니다. 베란다나 어디에서든지 키우시다가 방울토 필요하시면 방울토 상단에 전화번호 남겨놓으니까 방울토로 주문을 하셔서 한번 써보시고요. 조금 의심스럽다 그러신 분들은 10kg 정도 주문을 하셔서 써보시고 자기 환경에 맞으면 또 주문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전주에 제가 이걸 보여드렸더니 요게 뭔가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건 니스예요. 니스. 니스가 더 묵어지면 요 초록색이 없이 여기에 노란색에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요거 자구들도 나오고요. 풀분에 있는 아이들도 많이 착해져서 풀분에 있는 아이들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여기는 이제 매니아님 거 화분채 판매를 하다 보니까 조금 몸값이 있어서 안 나가서 제가 구입을 해온 아이거든요. 요즘 뭐 니스도 착한 가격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립니다. 16,000원, 이런 군생들 대품들은 16,000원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앞전주에 물을 한번 다 주고 갔는데도 하엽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요것도 많이 줄어들고 하엽이 앞전주에 이제 조금 춥고 그러면서 한 3, 4주는 물을 안 줬더니 하엽이 이렇게 많이 한번 훅 하고 졌네요. 그래서 요렇게 요것도 요즘은 뭐 가격이 착해졌어요. 예전에는 요렇게 골든글로 금 같은 경우에도 5두만 해도 몸값이 있었죠. 그래서 요 아이들 이제 요거 아직 매니아님이 키우시다가 분갈이를 안 한 상태예요. 요것도 안 한 상태고 요것도 안 한 상태로 그냥 있습니다. 앞전에 제가 요것만 작은 아이들만 여기다 분갈이를 해줬고요. 요것도 앞전주에도 제가 <laughs> 여기다가 다둥이 뿌려줬는데 지금도 뿌려줬답니다. 다둥이 뿌려줬어요. 앞전주에 여기도 다둥이를 요것도 이게 뭘까요? 이게 뭐죠? 에들린도 다 뿌려주고 갔는데 지금 또 뿌려줬어요. 요렇게 연한 목대에다 뿌려주면 조금이라도 나겠죠. 이게 자연 자구로서는 지금 3개밖에는 안 나왔어요. 자구가 안 나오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뿌려줬고, 연희금은 여기가 워낙에 많이 있어서 연희금은 안 뿌려줬어요. 앞전주에 뿌려줬는데 워낙에 빼곡하게 사장님이 뿌려서 빼곡하게 나와져 있기 때문에 뿌려지지는 않은 상태이고요. 아, 예쁘죠? 요게 이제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이든 소노가 막 색감이 예쁘게 물들어서 있었는데, 그 아이는 뽑아 보니까 목대가 조금 안 좋아서 걔는 없앴고요. 아, 이거 더블리로즈 너무 예쁘죠? <laughs> 예뻐요. 오늘 분갈이를 많이 했습니다. 이것도 했지, 이것도 했지, 이것도 했지, 이것도 했죠. 오팔리나가 수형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옆으로. 그래서 이것도 다시 분갈이를 해준 상태이거든요. 요거 이제 화분이 있으니까 요런, 주물럭 화분, 이런 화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예전에 쓰던 거 이렇게 수형이 한쪽으로 모아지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어서 요거 분갈이를 해준 상태이고요. 요것도 조금 높게 올라와져 있어서 요것도 분갈이를 조금 깊게 분갈이를 해준 상태인데, 여기에서 조금 이제 뭐 생장점이 무너진 듯 하면서 여기 자구를 많이 품어주더라고요. 괜찮아요. 요거 빨갛게 물들면 예쁘고요. 다육다육에서 온 아이 중에 이 아이도 아직 못했어요. 요거 이제 하엽 정리가 많이 돼야 되더라고요. 근데 앞전주에 가져왔는데 물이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요. 색감이 많이 올라왔어요. 요게 오아뷰티가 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을 때 참 예쁜데요. 하엽이 지금 많이 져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 주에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제가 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것도 다육이 놀이터님 매장에 갔을 때 제가 요거 붉은 악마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요것도 분갈이를 여기에다가 해준 상태이고요. 샤넬도, 찐 샤넬도 분갈이를 해준 상태이고요. 이거 리치도 분갈이를 해준 상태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못해서 <laughs> 요거는 앞전주에 물이 너무 고파서 앞전주에 물을 주고 밑에다 놓고 갔더니 이렇게 물 반응을 해서 이렇게 예뻐졌어요. 아, 배반의 장미거든요. 이제 물은 더 들어야 되겠죠. 세상에 물을 주고 갔더니 이렇게 물 반응을 해가지고 통실해졌답니다. 요것도 드림로즈도 이렇게 물 반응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분갈이를 아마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세상에. 요거 이제 여기다 올려놓고 가니까 앞전주에는 아래쪽에 놓고 갔거든요. 이제 물 반응을 했으니까 요 아이들 위에다가 올려놓고 갈 건데, 올려놓고 가면은 물이 많이 올라올 것 같은데요. 오, 세상에. 이렇게 빵실하게, 어머 세상에. 이렇게 빵실하게 물이 올라왔어요. 물 반응을 해가지고 아주 튼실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많이 분갈이를 했어요. 그래서 분갈이 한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그래도 앞전주보다 물들이 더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일교차가 심했을까요? 물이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백봉도 핑크색이 더 올라왔어요. 파피스 로즈도 뭐 더 진하게 물 들었습니다. 티벳 장미, 한쪽으로 쏠렸어요. 쏠렸어. 한쪽으로 쓰러졌는데요.
괜찮은가? 아유 참나. 백장미는 물을 한번 줬더니요, 요거 색감이 빠졌네요. 네, 빠졌어요. 이거는 물을 더 주고 가야 될까요? 물 반응을 잘 못한 것 같아요. 아, 요것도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진한 색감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아이고, 기억도 안 납니다. <laughs> 기억도 안 나요. 뭐가 있는지. 아유, 통통하고 예쁘죠? 이게 뭘까요? 솜니엄일까요? 뭘까요? 세상에 색깔 통통하니 너무 예쁩니다. 저번 주에 물을 한번 주고 나서 지금 일주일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통통합니다. 아유, 예쁘죠? 몽슈슈도 없으시면 한번 키워보세요. 몽슈슈도 색감 참 예쁘거든요. 이렇게 있고, 홍시도 뭐, 홍시는 항상 가격도 착하면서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아, 또 요거 레드탄 동글동글 하니까 예뻐지죠. 이렇게 예쁘답니다. 요거 보니까는 창들도 뭐 앞전에 물을 한번 주고 갔는데 창도 뭐 이상은 없습니다. 이것도 뭐 자구가 절대 안 나오는데요. 3년 넘게 키워 4년 이거 헤르미온느도 군생 오두를 주문해서 처음에 키웠는데 아이고 그대로예요. 자구 하나도 안 품어줍니다. <laughs> 자구 하나도 안 나오고 오두가 그대로 있습니다. 이것도 적심을 해야 되겠죠? 이것도 적심을 뭐 연리지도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요거는 예쁘게 하나만 키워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쭉 자랐어요. 요거 젤리도 다 풀리고요. 아유, 예쁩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 통실통실한 아이들은 참 예뻐요. 엘샤도 이렇게 있고요. 물 한번 주고 갔더니 아주 싱그러워요. 싱그러워. 통통합니다. 봉봉도 봉봉. 가이아도 있고요. 이거 레드 다이아몬드죠. 아이고, 엄청나게 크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쭉 있고요. 아, 뭐 제가 이제 통통한 아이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요즘은 뭐 다 통통하게 너무너무 다 예쁘던데. 아, 예뻐요. 요것도 뭐 많이 줄었죠. 네온피그도 정말 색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오키드 스타가 아니고요. 이거는 오키드 스타가 가가지고 제가 이거를 얻어왔는데 오키드 스타 아닌 것 같고, 이거는 그 뭐죠? 그거 있는데 <laughs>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 아유, 통통합니다. 요거는 헥터는 아주 통통합니다. 요것도 뭐 엄청나게 통통해지는데요. 이것도 정말 통통해집니다. 이것도 옐로우 실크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뭘로 주문을 했는데, 자두도 통통하고요. 햇새도 통통하고요. 로즈 프리센스 요거는 아직 그렇게 통통하게 잡히지는 않았어요. 네옹도 이렇게 있습니다. 통통한 게 조금은 풀린 것 같아요. 네옹이 이런 모습이고, 통통한 거, 요거 통통하죠. 이런 아이들은. 한엽 카이저, 한엽 카이저 이렇게 통통하게 되어져 있네요. 뭐 특별히 가는 아이들은 없고 이렇게 또 잘 있습니다. 요거가 누구일까요? 고사지. <laughs> 고사지. 아, 예쁩니다. 이렇게 있고, 요 아이도 화사가 뭐 자구를 나오면서 이렇게 잡으면서, 그렇게 많이 예쁜 것 같지는 않아요. 다 성장을 하고 다 자리를 잡아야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것도 예전에는 엄청나게 몸값이 블랙 주얼리 몸값이 거했었던 아이인데, 그죠? 요거는 누굴까요? 요것도 통통해지겠죠. 자밀라도 예쁘죠. 이런 느낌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키핑장 또 소식을 전해봅니다. 앞전에 물을 주고 갔는데 다육이하고 요거 창들 하나도 뭐 이상이 생기지는 않았네요. 이렇게 다 잘 있습니다. 요거는 금으로 변하나요? 이게 요게 누다, 근데 금으로 조금 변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요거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방울토 소개를 하고 요 아이들 전체적으로 또 많이 분갈이를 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많이 분갈이를 한 상태이네요. 오늘은 방울토를 키핑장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